여기는 Key West로 들어가는 길 바로 앞인데 어젯밤 여기 11시쯤 그쯤 도착해갖고 차박을 했어요. 여기 우리 말고도 차박한 팀이 한 팀 더 있어요. 저 차도 아마 캐나다에서 온 것 같은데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네. 아, 아침부터 음악 좋다.
아빠, 이게 뭐예요?
게임하는 거야, 게임.
나도 게임할래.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헬리콥터 라이드가 있는데 왜 이렇게 싸지? 어른이 25달러, 12살 아래 어린이는 20달러. 너무 싼데?
오늘은 8월 22일입니다. 미국의 최남단 Key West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길이 하나예요, 외길. 그리고 양쪽으로 모두 바다입니다, 바다. 여기 내비게이션 보면은 양쪽으로 다 바다가 보여요. 그리고 앞에 되게 높은 다리도 있네. 여보, 다리도 같이 찍어줘. 아, 물 완전 환상이네. 엄청 깨끗하네. 바닷물인데 왜 안 짜지 이거? 조금 짠맛이 조금밖에 안 나. 그리고 물이 엄청 따뜻해요. 아, 차 수리 한번 크게 하고 난 이후로는 불안해서 쉴 때마다 지금 본네트 <laughs> 열고 식히고 있어요, 엔진 있는 쪽을. 아, 근데 우리가 엔진 오일을 지금 한 25,000km 달리면서 25,000km 좀 안 되는데 좀 많이 달렸는데도 엔진 오일이 별로 안 줄어들어요. 지금 한번 보충하긴 했는데 조금밖에 보충 안 했거든요. 원래 엔진 오일이 원래 이렇게 오래 가나? 쓰레기지. 괜찮지 여기. 이따가 이런 데서 놀고 가자.
조개 껍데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어떡해.
총알 아니야, 총알?
총알이 뭐예요?
뭐야, 야, 식물이야, 뭐야? 줘봐. 식물인 것 같은데? 독이 있는 거 아닐까?
안에 같은 건데?
독 있는 것 같아, 독.
무슨 소리? 이거 뭔지 모르겠어.
모르는 건 던져.
야, 너?
루아, 돌 던지면 안 되지. 내려놔.
아, 작은 보트 내리네. 저한테도 작은 로망이 있는데 이런 작은 보트 같은 거 하나 타고 다니면서 멋있다. 언젠가 나도 저런 보트를 하나 살 수 있을까. 나나, 뭐 잡았는지 좀 보여줘봐. 응. 여기다 크게 보여줘, 손. 이게 뭐예요?
치킨 두 마리요.
집게?
네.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루아 던지지 말고 뒤에 나나 있잖아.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루아야? 루아야, 나나 있잖아, 뒤에.
아이고, 아이고,
어? 우리 루아, 아우, 징글징글한 놈. 나나 너무 괴롭혀. 바닥에서 6달러 주웠어요, 6달러. 바닥에 또 돈 더 있나 봐야지. 아, 주술려면 한 5,000달러 이렇게 주워야 되는데, 차 수리비 2,700달러, 2,600달러가 들어갔는데.
계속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가고 있는 이 다리는 7 Mile Bridge라고 한다는군요. 7마일 정도 길이라서 그런가? 애들이랑 잠깐 바닷물에서 좀 놀다가 다시 달리고 있는 중인데요. 끝까지 가려면 좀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루아는 뭐해?
네, 이만큼이면 될 거야.
어,
찌찌지 하고 있어요.
뭐라는 걸까?
찌찌지.
찌찌찌가 뭔데?
아이들은 찌찌지라는 얘기를 하고 찌찌지 하면 나는 배고파 이런 거고 바바바 하면 나 지금 우리 같이 놀자 이런 거 삐 하면 우리 그냥 같이 애기놀이 할까 이런 거.
어. 찌찌찌 빠빠빠삐 이런 게 있어. 왜 또 루아 아기가 됐을까?
루아가 엉엉엉엉 하는 거는 손가락 물어뜯고 있으니까 빨리 혼내주세요 이런 뜻이야, 그치?
아니야. 캐나다예요? 저
캐나다는 아니고 쿠바라는 나라야. 생각보다 초라하다. <laughs> 봐봐, 여기 90마일만 가면은 쿠바래. 근데 쿠바가 어딘지 보이진 않는다. 아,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사람들이 줄을 이렇게 많이 서 있어. 사람이 많을 때는 30분 이상 줄을 서야 된다고 하는데 다행히 오늘 사람이 많이 없네요.
안 잘려줘.
자를 수 없어? 아부터 해봐. 아빠 잘라볼게.
봐봐.
자, 잠깐만.
안 잘려줘.
야, 세게 잘라. 아, 왜 안 잘려 이거?
왜냐 더우니까.
뭐가 돌이야?
더우면 딱딱하니까.
그럼 요거는
이건
해봐. 그러면 뭐가 이기는 거야?
이게 이기는
주먹이 이기는 거야? 이게 이기는 게 아니고? 여기 앵무새 든 아줌마가 있는데, 뭐 돈을 좀 내도 되고 돈 안 내도 된대요. 돈 안 내면 SNS에 좀 올려달래. 루나랑 루아는 한 1달러 정도 내고 찍으려고. 우리 아까 돈 주셨잖아, 6달러. 그 중에 1달러 쓰는 거지 뭐. 아, 애기들은 안 되네.
애기들은 안 된대.
루아야, 애기들은 안 되는데, 사진 찍는 거. 우리가 이거 찍으려고 7시간을 달려왔어, 올랜도에서.
저기 보이는 곳이 오늘 저희가 묵을 캠핑장입니다. 여기에 있는 주립공원 안에 있는 캠핑장이거든요. 1박에 43불, 43달러인데 전기랑 그리고 수도가 있는 사이트예요. 딱 우리 자리가 보이겠다, 여기서. 저기 큰 차 있는, 여기 맞은편 어딘가가 저희 자리예요. 우와, 저 빨간색 차랑 너무, 너무 잘 어울려. 우와, 예쁘다. 근데 여기가 2017년에 허리케인으로 한번 되게 심각했던 적이 있대요. 9월쯤에 2017년 9월 이르마라는 허리케인이었다고 하는데 아직도 그 영향이 있어서 일부 캠핑장들은 close된 곳들이 몇몇 있어요. 저기 봐봐. 물놀이 하는 사람들. 이따 저희도 저쪽에서 놀 거예요. 캠핑장 바로 연결되어 있는 beach인데요. 루나랑 루아 지금 뭐해? 고동을 잡고 있어요. 루아야, 괜찮아? 자, 이렇게 사이트가 연결돼 있고 저희는 텐트 사이트라서 텐트라서 이쪽에 넓은 자리는 배정을 못 받고 좀 안쪽으로 받았어요. 이 바깥쪽엔 사이트가 넓은 데라서 RV 차량들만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좋다. 남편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뭘 좀 잡을 수 있겠어? 어머! 근데 왜 저기 다리가 끊어졌지, 중간에?
아, 이쪽에 보이는 저 캠핑카는, 여보, 저 캠핑카 당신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는 거 저 이름이 뭐였지? 에어 뭐였지? 에어스트림, 에어스트림? 응, 에어 뭐였는데? 남편이 최근에 북미 여행하면서 저 캠핑카를 되게 많이 관심을 보였어요.
오늘 저녁 메뉴는 콜라 찜닭?
콜라다.
중국에서는 많이 먹는 음식인데 한국에서는 아마 좀 생소할 것 같아요. 콜라하고 간장하고만 넣으면 그렇게 해서 그냥 익히면 돼요. 졸이면은 그냥 콜라닭. 되게 굉장히 쉬우면서도 맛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는 음식이죠.
양파나 감자 같은 거 야채.
그리고 또 다른 메뉴는 닭죽. 자주 해먹는 건 아닌데
닭이 남았어.
아이들이 잘 먹으려나? 닭고기 좀 남아서 같이 하는 메뉴입니다. 나나, 루하, 조용히 해. 건들지 마. 그 뭔데? 그 손가락 드는 게 뭔데? 루하 기다리란 얘기야? 너 아빠한테 얘기 안 해줬잖아. 손가락 드는 게 기다리라는 건지. 루아야, 콜라닭 무슨 맛이야?
응. 콜라 맛.
콜라 맛이야, 닭고기가?
어.
어떻게 또 콜라 맛이 나?
나나도 하나 먹을래?
콜라 대신 닭고기 먹어 이제.
어?
알았지?
아니, 왜 콜라 먹어?
닭고기도 콜라 맛 난다며.
아니야, 왜 콜라 좋아한다고 했어, 너?
그러니까 콜라 닭이잖아. 아우, 오늘 한 끼도 안 먹다가 딱 첫 번째 끼니네. 이제 Key West 지역이 석양이 아름답다고 해서 왔는데, 구름이 멋있다, 여보. 구름이 멋있어. 낚시하는 사람들도 많네. 냄새나, 그거. 보기만 해, 나나, 보기만.
고기 왜 이렇게 작아?
너 먹고 싶어? 그 물고기 밥이라니까? 맛있어 보여?
난 맛있어 보이는데, 왜냐면 요만한 생선이니까. 야, 너무 뜨거워.
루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와,
그거 냄새나, 루아. 손에서.
아! 나 위에서!